자, 여러분들 이제 엔비디아인데 엔비디아 진짜 기술력이 많이 발달해갖고 국내 증권사 잘하고 있죠. 예, 직전 주가 1200달러, 지금 120달러 빠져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전산이 워낙 잘 돼 있고 해서 예전처럼 매매 정지 없이 그대로 이어집니다. 여러분들 이제 편하게 되니까요. 매매하시기 되게 편하죠. 요거 현재 120이죠. 물론 주가가 빠져서 119지만 예, 잘 넘어왔다. 그래서 아마 일부 사이트에 안 바뀌는 거는 예, 게으른 어떤 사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게으른 사이트. 워낙 빨라졌기 때문에 특히 이제 엔비디아가 뭐 가장 큰 주식인데 이걸 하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러 가지 엔비디아에 대해 아까 이사님 말씀처럼 뭐 스플릿 이후에 주가가 별로 재미없다는 통계도 있고 한데 지금도 계속 이어지는 게 뭐냐면 오늘 스플릿 첫날이니까 뭐 어떻게 하든 이제 주가를 예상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 이 표는 작년과 비교한 표인데요. 작년과 2023이죠. 요게 보라색이 2023, 파란색이 2024인데 같이 봤더니 또 얼추 같이 가요. 이렇게 같이 가죠. 웃기죠? 같이 가다가 여기 딱 머물러 있는데 약간 꺾이게 좀 내려오고 있죠. 여기 약간 내려왔죠. 근데 결국은 만약에 2023년도 그냥 가면 갈 것이다. 예, 라고 하는 건데 이것도 웃기죠. 작년표하고 또 마치 또 맞아갖고 보여주는 거 있는 건데 예, 좋은 쪽으로 보는 게 아닌가 싶어요. 왜냐하면 지금 엔비디아에 대한 실적은 걱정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그 좀 더 올라갈 만한 표를 보여주고 싶은 어떤 그런 의욕이 있는 게 아닌가 올라갈수도 예, 그런 걸 느낄 수 있을 것 같고 하여간 실적은 뭐 좋은 거니까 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자, 그리고 현재까지 지난주 금요일 나왔던 진짜 놀라운 고용지표 이후에 결국에는 금리 인하가 한 번이다, 한 번. 네, 한 번이다. 11월 한 번이다. 한 번. 그러니까 뭐 얼추 또 맞아요. 왜냐면 이제 대선 때 한 번 땡하고 말겠죠. 라고 하는 건데, 물론 이제 내일 모레 봐야겠지만, 18 봐야겠지만, 현재까지 한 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늘, 그 위로 늘 생각, 그러니까 금리 인하세가 늘진 않죠. 늘진 않아요. 줄면 한 번, 뭐 늘면 두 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점도표를 내일 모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월가에서는요, 줄 것이다. 두 번 내지 한 번을 줄 것이다. 대세가 그런 거기 때문에, 어쨌거나 좀 시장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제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주제는요, 애플 실력 발휘가 필요해 라는 주제입니다. 왜냐면 애플이 최근에 좀 많이 반등했죠. 반등했죠. 우리 저희가 불과 한두 달 전만 해도 미장원에 가장 많은 질문이 또 뭐였습니까? 애플 좀 비중 축소하고 다른 거 살까 이런 질문 많았는데 요즘에 쏙 들어갔죠. 왜냐면 최근에 많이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애플이 과연 그만큼 올라온 그 값을 살지라고 보시면 좋은데 영어로 표현하면 밥값 할 거냐 이런 거예요. 밥값. 예, 제가 이제 바꾼 거, 실력 발휘 바꾼 건데 대부분 다 오늘 애플에 대한 밥값 할지가 관건인데, 예, 한번 같이 왜 밥값을 원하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애플 현재 주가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올라왔다. 현재 196이죠. 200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근데 닫혀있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여기서 보게 되면 많이 올라왔죠. 여기서 올라온 거 요건데요. 이게 약 20% 올라온 거, 20%. 적지 않아요? 4월 저점부터 올라온 게 20%입니다. 20% 적지 않죠? 올라왔다는 거죠. 제가 지금 보시면 RSI 고점이 아니죠? 그러니까 여기서 뚫고 가느냐, 맞고 내려오느냐, 이 관건이 있으니까 상당히 좀 궁금한 거죠. 여러분들 진짜 만약에 AI 이번에 그 WWDC에서 진짜 의미 있는 어떤 기대치에 부응하는 내용이 안 나오면 빠지겠죠. 왜냐면 올라온 게 다 그걸 담보로 올라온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 페이지 보시면 요건데요. 아까 얘기했지만 결국 약 85%에서 60%가 빠진 거죠. 뭐가? 200일선 위치한 종목 수가 나스닥 100에서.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려왔지만 장은 올라갔죠. 이렇게 올라갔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엔비디아를 비롯한 소수 몇 종목이 끌어올린 시장을 보여주는 그림이기 때문에 이거 왜 보여주는 거냐? 이렇게 애를 썼으니 엔비디아가 이제는 애플이 좀 애를 쓰라고 하는 조언이죠. 근데 애플이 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그걸 기대하는 건데, 다음 페이지 보시게 되면 정확히 요겁니다. 요거. 4월 저점부터 올라왔죠. 이렇게 올라왔죠. 약 20% 올라왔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만약에 내용을 안 보시면 뭐 이게 뭐라고 말씀하시겠지만 이 올라온 거에 따른 뭐가 껴있냐? 올라온 동안에 약간 거품이 껴있다. 예, 그러니까 빠진다는 거예요. 여기 박스권인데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만약에 충분한 내용이 안 나와주면 한번 같이 왜 그런지 같이 보겠습니다. 아까 했지만 예, 20% 올라왔지만 그게 시총을 치게 되면 4,710억 달러입니다. 적지 않죠. 적지 않죠. 2.5조에서 3조까지 올라온 거예요. 많이 올라왔죠, 여러분들. 이거를 계속 이 값을 정당화시키라는 월가의 조언이에요. 보시면 좋은데 실적을 보시면 매출입니다. 매출이 6번 중에서 5번이 꽝이었죠. 미스했죠. 전망치를. 예, 진짜 애플이 이렇게 이런 기업이 아니었거든요. 안 좋았고 이번도 4.3%가 빠졌죠. 전년 동기 대비. 예. 이렇게 이런 기업이 원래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많이 못 나왔다. 그러니까 실적은 진짜 누가 어디 내놔도 별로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그나마 한번 요 사이 껴있는 게 그나마 좀 그나마 좀 밥값 산 거죠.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 페이지 보시면 결국에는 지금 그러다 보니까 PER이 이익은 그대로인데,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이익은 그대로인데 주가 올라오다 보니까 multiple이 확 올라갔죠. 28배로. 28배로. 현재 10년 평균은 19배입니다. 19배. 예, 많이 올라갔죠. 그만큼 프리미엄 많이 준 겁니다. 프리미엄을. 우리 방에는 애플 좋아하는 분이 많고 에어막 분도 계시죠. 에어막님도. 에어막님은 워낙 이제 계속 애플 막칠하고 하신 분이지만, 그래서 이 약 한 9배 올라온 것에 따른 그 PER, multiple 올라온 것에 따른 정당시킨 게 되게 중요한데, 결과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그렇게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동종 기업들의 어떤 뭐 그 투자견도 보시면 좋은데, 다음 페이지 이렇게 나옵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면 가장 이제 1, 2, 2, 3위 다투고 있는 엔비디아하고 애플을 보시면 지금 현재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2위가 애플이죠. 3위가 엔비디아고 보시면 다르죠, 완전히. 엔비디아는 40명 중에서 37명이 buy 의견, 3명 hold, sell 없고, 그러니까 strong buy죠. 근데 애플은 moderate buy로 얼마 안 돼요. 아까 3분의 2 밖에 안 되는 거죠. 근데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다 알파벳도 strong buy죠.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strong buy고요. 메타 strong buy고 아마존과 strong buy입니다. 다 strong buy예요. 그러니까 이것만 애플만 대체로 buy죠. 대부분 강한데. 그 실제 보면 아시겠지만 압도적으로 매수가 많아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이런 투자견에 아까 봤지만 multiple을 많이 주고 이익은 그대로였지만 기대치가 많이 반영되면서 많이 올라왔다는 게 주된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부터 이어지는 그 개발자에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꼭 보셔야 된다. 만약에 진짜 아까 얘기한 대로 별게 볼 게 없으면 주가는 내려오겠죠. 내려올 것이고 아마도 수많은 IB들이 가만히 있지 않겠죠. 11명이 hold가 있거든요. 11명 hold. 한 명 sell도 있고. 그래서 상당히 좀 그동안 좀 쉬었죠. 애플이 많이 쉬었는데 이제부터는 힘 빠진 엔비디아를 애플이 얼마나 대체할 수 있을지. 이게 시장에 대한 상승 또 추가 이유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작지만 어쨌거나 하나가 올라가면 하나가 따라가기 때문에 뭐 다 끌고 올라가겠죠. 엔비디아가 끌고 올라왔듯이 끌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다음에 어떤 그런 시장의 견인은 애플 될 거를 기대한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왜 기대하는지 요 이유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비싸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리 올라온 겁니다. 미리. 그런 결과치 안 보고. 그래서 결과치를 좀 뭔가 좀 내용이 나와주면 충분히 정당화시킬 수 있을 것 같다는 설명이니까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주제는요. 실제 생각보다 안 좋았던 고용지표인데, 아마 이사님이 저번에 얘기했지만 뭔가 뭐죠? 이주, 그 뭐죠? 그 이주민들에 따른 어떤 그런 게 올라오면서 하는 건데, 사실은 미국이 상당히 그렇죠.
자꾸 이제 불법 이민들 많이 증가하면서 올라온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먼저 하기 전에 이 그림 보시면 좋은데요. 이거 굉장히 좀 마음 아픈 그림이죠. 혹시 이 그림 무슨 그림인지 이해되십니까, 여러분들? 이 그림 이해되세요? 끔찍한 그림이죠. 로보트가 사람을 면접 보고 있죠, 여러분들. 다음 하면서. 예, 로보트가 이런 시대가 되면 예, 진짜 어렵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laughs> 진짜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건데, 이건 이런 시대가 오지 않기를 조금 더 늦게 오기를, 언젠가 오겠지만 예, 오지 않기를 한번 기원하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 넘어갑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제 아까 이사님 말씀하신 건데 예, 올해 작년에 지금 보시고 있는 파트타임이 많이 증가했죠. 예, 얼마나 증가했냐면 150만 건, 151만 건 증가했고 풀타임이 116만 건이 줄었죠. 작년에. 올해 똑같아요. 올해는 60만 건이 줄었고 파트타임이 20만 건이 늘었죠. 26만 건 늘었죠. 요거는 예, 줄었고 62만 건 줄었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정규직 그런 거에 된 게 아니고 일단은 임시직, 그러니까 뭐 계약직 이렇게 됐든 간에 하여간 파트타임이 증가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의 어떤 그 증가했던 내용을 보게 되면 별로 이렇게 썩 좋지 않다. 퀄리티도 적으나 좋지 않다. 이런 걸 얘기하는 거고, 이걸 좀 더 표를 보게 되면 이런 겁니다. 자, 네이티브, 빨간색 네이티브. 여기 태어난 분들, 미국 현재 태어난 분이죠. 2018년 이후 7월 이후에 변한 게 없다. 그분들에 대한 잡은 증가한 적이 없어요. 빨간색입니다. 빨간색. 증가한 적 없죠. 뭐가 증가했냐? 결국 녹색, 해외 이민자들 증가한 거죠. 예. 놀라운 표죠. 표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미국이 상당히 인력이 풍부한 국가예요. 의외로 되게 잘 사는, 아, 뭐죠? 그 선진국으로 들어가지만 이렇게 인력이 풍부한 국가가 없습니다. 불법 이민자가 물론 다수겠지만 엄청 와서 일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수많은 일을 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증가했다는 거예요. 실제는. 이게 많이 증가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의 그런 걸, 근데 솔직한 얘기로 그게 안 보이니까 우리가 뭐 공인식법 굉장히 부러워했, 제가 제일 부러워했죠. 근데 내면을 봤더니 그렇게 썩 부러워할 수치는 아닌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 페이지 보게 되면요. 다음 페이지 보게 되면 2019년 당시에 해외 이민자에 대한 일자리 수가 350만 건 증가했고요. 그 다음에 네이티브는 줄었죠. 약 83만 건이 줄었죠. 마이너스 83만 건 줄었습니다. 예, 줄었고, 요게 이제 그 팬데믹 이전이고요. 팬데믹 이후에 2023년도 보시게 되면 똑같이 달라진 게 없어요. 이민자가 93만 건 증가했고요. 거의 100만 가까이 증가했죠. 100만 가까이 증가했고, 오히려 네이티브는 67만 건 줄었다. 마이너스. 예, 줄었죠.
그러니까 이제 어찌 보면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여러분 보시면 뭐가 생각나세요? 이 그림 보면서 생각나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 전 딱 보자마자 야, 진짜 트럼프가 왜 인기인지 알겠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죠. 여러분들 진짜 만약에 미 현지에 계신 분이라고 그러면 이거 보면 불나죠, 눈에서. 나는 막 되게 안 좋은데 항상 잘 나와. 뭐가? 고용지표가. 근데 봤더니 내가 아니고 해외 이민자 잘 나온 거였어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죠? 혹시 그런 생각 안 드십니까, 여러분들? 아, 진짜 이게 표가 맞다 그러면, 만약 맞다 그러면, 만약 한국에 있는 분들이 만약에 진짜 우리 한국 분들은 취업이 안 되는데 막 다른 해외 분들이 잘 되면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번 따져봤더니 진짜였더라, 진짜였더라. 예, 엄청 증가했더라. 바이든 이후에 엄청 증가했더라. 예, 이민자들이 증가했다는 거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제 뭐 만약에 진짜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뭐 어떤 분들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아니, 뭐 트럼프가 언제 트럼프 때 지금도 된다 만다 하냐. 근데 이런 걸 무시 못해요. 특히 뭐 그 저기 뭐죠? 그 디트로이트 쪽에 있는 그쪽에 가면 아직까지는 그 제조업이 많은데 그분들이 지지할 수 있죠. 예, 지지할 수 있죠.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 세계에서 또 이런 불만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면. 예, 충분히 이런 데이터를 보게 되면 그럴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도 뭐 꽤 높죠. 트럼프가 지지도가. 그래서 바이든 된 이후에 이런 그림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뭐 바이든 편을 듣는 분이 많겠지만 쉽지 않을 수 있다는 거 설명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고용지표를 그냥 딱 보면 아, 높다 하기에는 뜯어봤더니 제가 보기에는 약간 후졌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이제 그렇지만 뭐 후졌다고 해서 우리가 속에까지 안 보니까 그냥 이런 뜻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마 여러분들이 그 어제 했던 방송 그저께인가 그 저기 추청 60분인가 뭐였죠? 그 봤더니 그 쉬고 있음? 쉬고 있음이라는 방송이었는데 청년분의 70만 명이 지금 이제 그 어디에 잡히지 않, 통계 안 잡히죠. 그냥 그 일할 의욕이 없고 일할 의지가 없어갖고 그냥 쉬고 있는 분들이 70만 명, 70만 명 국내에 70만 명이 엄청난 거거든요, 여러분들. 난 건데 몇 가지 얘가 예를 들었는데 뭐 어떤 분들은 막 그 방에서 안 나오기도 하고, 그다음 어떤 분들은 직장에서 심한 모욕을 당하면서 아예 이제 그 트라우마 때문에 사회 부적응자로 분류가 되고 막 그런 분 되게 많은데, 진짜 사실 이제 제가 느끼는 건 뭐냐면 그렇게 요즘에 이제 젊으신 분들은 좀 뭔가 그 세심한 배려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 때 보면 막 저희 때만 해도 아시지 않습니까? 저희 때 되면 뭐 고등학교 때 보면 아시겠지만 결혼할 때 보면 막 전교생 600명 앉혀놓고 막 한 명이 다 진두지휘 하잖아요. 선생님이 말 다 듣잖아요. 막 벌쓰고 하잖아요. 요즘에 안 돼, 그런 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좀 뭔가 해도 다 넘어가고 했었는데 사실 학교에서 맞고 오면 엄마한테 더 맞잖아요. 엄마 또 맞죠. 2차로. 또 맞아요. <laughs> 엄마한테. 맞고 왔는데 또 맞죠. 근데 지금은 안 그렇잖아요. 그래서 뭔가 조금 그런 배려가 좀 필요한 것 같은데 너무 우리 세대까지는 아직까지 이렇게 몸에 있다 보니까 좀 그런 분이 많은 것 같은데 제가 이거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왜냐면 막 너무 가냘픈 거야. 요즘 젊으신 분들이. 그래서 이런 것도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좋아 보이고 있는 그 이면에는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함께 잘 혹시 필요하신 분들 보시면서 <laughs> 좀 한번 우리 젊으신 분들이 이렇게 어려워하고 있는 걸 같이 좀 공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끝낸 다음에 제가 홍보하고 질문까지 받겠습니다. 저는 이런 걸 많이 봐요. 이런 걸 많이 보는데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왜냐면 그 젊은 분들이 오죽하면 뭐 밖에 못 나오고 막 그렇게 뭐 그거 갖고 뭘 할 게 아니에요. 그분들한테 그게 가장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예전에 저희도 군대 생활했지만 그 동사무소 방이나 해병대에서 박박 기는 분들이나 똑같이 어렵다고 하잖아요. 물어보면 뭐 나는 동사무소 방이니까 엄청 편해. 나는 땡보직이야 라고 안 하거든요. 또 그분은 그분대로 힘든다고 얘기하죠. 근데 객관적으로 보게 되면 당연히 해병대 힘든 거지만 해서 각자 그 해당되는 부분에서 힘든 거는 인정해줘야 된다. 말씀 좀 드리면서 자, 주변에 혹시 젊으신 어려워하면 저한테 한번 찾아오라고 조언해 주십시오. 제가 좀 커피 한잔 하면서 달래보도록 하겠습니다.